오늘 스가랴 3장 1절에서 7절은 부족한 것도 쓰시는 하나님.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포로가 돼서 여기저기 흩어져 살 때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하면서 거기에 우상을 섬기고 우리들도 일본 사람들 앞에 속국이 됐을 때 신사참배해야 되고 우리 집이 가미다나 하나 갖다 놓고 선생님이 매일 아침에 거기다 절하라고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부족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다 모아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일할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물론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은 깨끗하고 쓸모있고 보기 좋고 순종 잘하고 손에 잘 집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시지, 요리 빠지고 조리 빠지고 요리 핑계하고 조리 핑계하는 사람 하나님이 안 써요. 장로하라 그러면 하세요. 집사하라 그러면 하세요. 찬양대 하라 그러면 하세요. 교통정리하라 그러면 하세요. 뭐 장로 된 게 대단한 건가? 뭐 집사 된 게 대단한 건가? 뭐 장로 목사 된 게 그렇게 대단한가? 쓸모없는 우리 같은 인간을 하나님께서 붙잡아서 쓰시는 거 보면은 참 부족하고 쓸모없는 인간도 또 부족하고 쓸모없는 백성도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을 봤을 때에 하나님을 만나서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고 훈련받아 제자가 된 다음 사명을 맡겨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순서예요. 인간은 모두가 죄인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한다고. 죄 안 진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다 똑같아요. 그러나 그 죄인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영접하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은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들어 쓰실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2000편 이상의 찬송가와 복음성가를 작시 작곡하신 가수가 한 분 있는데, 페어본이라고 하는 사람이 형무소에 다니면서 찬송으로 사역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찬송가 중에 날개가 상한 새는 다시 하늘로 나를 수가 없다. 이런 제목의 복음 성가가 있습니다. 그 성가를 불렀을 때 집회가 끝난 다음에 죄수 한 사람이 베어혼 씨에게 나처럼 날개가 상한 새는 영원히 희망이 없겠네요? 물어봤을 때에 할 말이 없었어요. 집에 와서 얼마나 양심의 가책이 됐던지 고민하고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하다가 찬송을 하나 또 썼어요. 예수께로 가면 무슨 죄도 다 용서받는다오. 예수께 맡기면 실패한 과거도 새롭게 되지요. 주님의 사랑에 그대를 맡기라. 그대의 날개는 다시 새로워져서 높이 높이 하늘로 나를 수가 있다오. 그 찬송을 불러주면서 20년 후에 세월이 지났는데 베어혼이라고 하는 사람이 YMCA에서 찬양 사역을 하고 있었을 때에 육군 대령 한 사람이 앞으로 나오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베어혼 씨, 20년 전 나는 매우 죄악된 생활을 하던 불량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갇혀 있을 때 형무소의 선생님이 복음성가 부르셨을 때 예수께로 가면 무슨 죄도 용서받고 날개가 다시 새로워져 높이 높이 하늘로 나를 수 있다는 복음성가를 불러주셨을 때에 용기를 얻고 주님께 내 삶을 전부 맡긴 결과 저는 새 사람이 되어서 육군에 들어가서 육군 대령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송가 하나가 사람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피와 성신으로 거듭나니 뜬 세상에 내 영혼이 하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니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예레미야 30장 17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들이 쫓겨난 자리라며 찾는 자가 없는 시온이라. 한즉 내가 너를 치료하여 네 상처를 낫게 하리라. 우린 죄악으로 상처받을 대로 받고 찢어질 대로 찢어진 우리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다시 새로워지고 새 날개를 가지고 높이 비상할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 대제사장은 상징적으로 부패되고 타락된 그 당시에 제사장직을 의미하고 넓게는 타락한 우리 성도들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호수아라고 하는 이름은 굉장히 자주 쓰는 이름이에요. 여기 나오는 이 여호수아는 대제사장이죠. 대제사장이고 지금 여호수아에 나오는 여호수아는 또 별도의 사람인데 이 여호수아 제사장이 타국에서 이제 포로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죄를 범했는지 그 백성을 상징적으로, 근데 스가랴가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의 보면 8가지 환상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 8가지 환상으로 스가랴가 시작됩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환상이 스가랴 1장 7절에서 17절에 나오죠. 말과 말탄 자에 대한 환상을 봅니다. 홍마, 자마, 백마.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대한 관심을 표시한 환상입니다. 두 번째로 뿔과 공장, 스가랴 1장에서 18절 이하에 나옵니다. 뿔은 힘을 상징하는 거지요. 그때 네 뿔이 있다고 그랬어요. 앗수르, 애굽, 바벨론, 메대, 바사, 이 네 나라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못 살게 굴고 포로로 데려가고 청년들 다 데려갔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외세에 900번 침략당한 게 우리 역사에 나타나죠. 세 번째로 측량줄 잡은 자에게 대한 환상, 스가랴 2장에 나옵니다. 새 예루살렘이 야훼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과 보호를 받는 환상입니다. 네 번째 여호수아에 대한 환상, 다섯 번째 순금 등대에 대한 환상, 여섯 번째 두루마리에 대한 환상, 일곱 번째 에바 속에 있는 여인의 환상, 바빌로니아로 포로로 되는 것이 환상적으로 스가랴가 봤습니다. 여덟 번째로 여호수아의 면류관에 대한 환상, 다시 말해서 북방에서 내려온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래서 오늘 스가랴 3장 1절에서 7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충 이유가 어디에 있냐? Cause of unfitness. 첫째로 옷이 더러웠다 그러죠. 그들이 입고 있는 옷이 볼상산업게 얼마나 지저분하고 더러운지 모르죠. 스가랴 3장 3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섰는지라. 외형적으로 이스라엘이 그렇게 더럽게 하나님 앞에 보였죠. 언행의 일치가 부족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 자기 혼자 일어설 수 없는 사람들을 돌봐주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 세속적으로 물들지 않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누가 말하기를 성도는 걸어다니는 성경이라고 그랬어요. 걸어다니는 작은 예수가 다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두 번째로 옷만 더러운 것이 아니라 불에 끄실린 나무가 있다고 그랬어요. 다 타버려야 되는데 타려면 아주 다 타버려서 재가 돼야지. 교회에서도 있으나마나 한 사람은 하나님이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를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 교회에 꼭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돼야 되겠다. 그 사람은 타다가 끄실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자기 희생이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 희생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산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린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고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축복이 헤아릴 수 없는 축복이 됩니다. 죄 때문에 끄실 수가 있죠. 작은 불이 나무를 끄실려 버릴 수가 있고 작은 죄가 인생의 일생을 망칠 수 있는 적이 때로 있습니다. 왜? 우리 옆에는 항상 사단이 서 있어. 마귀가 서 있다고 그랬죠. 스가랴 3장 1절에 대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사자 앞에 섰고 사단은 그 우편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셨다 그래서 환상으로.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있어라, 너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그랬어요. 우리 주변에는 항상 마귀 사탄이 우리를 넘보고 있죠. 언제 쓰러지나 보고 있고 언제 주님한테 멀리 떨어지나 보고 있다가 그 기회를 차가지고 우리를 완전히 신앙에서 타락하게 만드는 게 마귀요 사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데이비드 리빙스턴 선교사는 아프리카 밀림 속에서 홀로 기도하다가 세상을 떠납니다. 이 소식이 세계에 알려지자 아프리카 선교에 많은 관심을 모으게 됐죠. 이 소식이 영국 국민에게 들렸을 때 이토록 훌륭한 인물이 아프리카 그대로 묻혀 있는 것은 참 영국 국민으로서 비통한 일이니 그 시체를 갖다가 영국의 웨스트민스터 애비, 웨스트민스터 채플 가면 거기 지하에 영국의 유명한 사람들만 가서 파묻히는 데가 있어요. 거기 갖다 묻어야 된다고 의회에서 결정을 하고 운구 우연을 택해가지고 아프리카에 파견을 합니다. 이 사람들이 아프리카에 가서 원주민들하고 데이비드 리빙스턴의 시체를 가져가려고 하니까 못 가져가게.
데이비드 리빙스턴은 우리 아프리카 국민을 사랑했기 때문에 여기다 묻어야 된다, 못 가져간다. 타협한 결과 여기를 딱 째서 데이비드 리빙스턴의 심장을 아프리카에다 파묻고 심장 없는 데이비드 리빙스턴의 시체를 영국으로 수송해서 웨스트민스터 애비에 갖다 묻었지요. 많은 분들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데이비드 리빙스턴 무덤을 봤을 때에 참 한평생 흑암의 대륙 아프리카에 가서 혼자 기도하다가 세상을 떠난 사람. 그걸 보고 마틴 루터는 믿음은 빛과 같아서 언제나 단순하고 구부릴 줄 모르는 것이어야 하나, 사랑은 열과 같아서 사방으로 빛을 발하고 우리 형제의 모든 필요에 귀를 기울여 경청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진짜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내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을 생각할 줄 아는, 예수님께서 가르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이 그냥 한 말씀이 아니라 실천의 원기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두 번째, 속죄받은 방법, How to be satisfied. 스가랴 3장 5절에 나옵니다. 내가 말하되 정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또 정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사자가 곁에 섰더라. 이제 사탄이 여호수아 곁에 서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 여호수아 곁에 서 있으니 누구도 여호수아 제사장을 건드릴 수 없다고 하는 거죠. 주님의 사자가 있다고 하는 것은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뜻입니다. 주님이 우리하고 함께 하신다면은 모든 일이 잘 될 거죠. 부족한 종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깨끗해지면 사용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왜? 주님의 사자가 옆에 서 있으면 내 죄가 다, 내 허물이 다 용서받았다고 하는 입증이죠. 스가랴 3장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어라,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가를 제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셨다고 그랬죠. 더러운 옷을 벗었다. 죄를 완전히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주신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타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인에게 제일 필요한 것은 교회 나가는 것도 아닙니다. 고해성사하는 것도 아니고요. 봉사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죄악의 더러운 옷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의로운 새 옷을 입는 것이 가장 귀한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를 의미하느냐? 더러운 옷을 벗으라고 하는 것은 성결됨을 의미한다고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스가랴 3장 4절에 더러운 옷을 벗겨라, 그리고 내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고 하셨습니다. 골로새서 3장 9절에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암만 부족하고 암만 가난하고 암만 보잘것없는 사람이라도요, 하나님께서 쓰시려면 먼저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혀, 아름다운 옷을 입혀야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사람인데, 아름다운 옷, 의의 두루마기죠. 그래서 내게 아름다운 옷을 입혀라. 사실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께서 그에게 관을 쓰시라고 그랬어. 관은 능력, 권력을 의미하는 거죠. 스가랴 3장 5절입니다. 내가 말하되 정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사자가 곁에 섰더라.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 구원해 주시고 나 같은 사람 들어 쓰시기를 원하면 능력을 주셔야 돼. 성령을 주셔야 돼. 권세를 주셔야 돼. 그래서 기도하면은 병자가 낫고 전도하면은 예수 안 믿던 사람들이 예수 믿고 변화하여 그 다음에 거주망탱이가 술 딱 끊고 하나님을 믿게 되는 역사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더러운 옷을 벗기고 의의 옷을 입히고 관을 씌운 사람에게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저희가 어려서는 엄청 가난했어요. 우리 엄마가 명주를 짰어요. 그걸 국방색을 들여서 바지, 아래 바지를 만들어주고 그걸 한 1년, 2년 입고 나면 무릎팍이 제일 먼저 해져요. 그래서 한 3학년쯤 되니까 찢어진 옷 입고 다니는 게 창피해서 내가 내 방에 들어가서 무릎팍 해진 데를 쫙 찢어버렸어. 양쪽에다. 지금은 뭐 무릎팍 찢은 거 입고 다니대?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야, 너 아버지 오실 때까지 기다려라. 차라리 엄마한테 잔막대기로 몇 대 얻어맞는 게 좋은데 아버지 오실 때까지 기다리고 하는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얼마나 괴로운지 몰라. 아버지가 딱 오셔서 엄마가 고자질하는 거예요. 저놈이 우리가 가난해서 옷 못 해준 거 반항을 하느라고 무리팍을 다 찢어놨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말이 없는 분이에요. 나는 그때 우리 아버지 화나면 퇴침, 지구자는 퇴침이 이게 목침이에요. 목이로 된 거예요. 나무로. 그걸 던질 줄 알았는데, 야, 가난해서 엄마가 너 못 해주는 엄마의 생각해봐라. 다시는 그런 짓 하지 마라. 타일르는데, 야, 기다린 보람이 있어. 괜히 엄마한테 잔막대기로 한 서너 번 맞으면은 손해일 텐데 다시는 그런 짓 하지 말라고 했을 때 마음속에 만족이라고 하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지요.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그의 왕국은 사실 우리로 하여금 다 공의로 다스리게 하시기 때문에, 나는 이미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이 되어서 주님과 함께 동반할 수 있는 그때가 얼마나 좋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새 언약, New Covenant를 주시죠. 속죄받고 세워지고 면류관을 쓰게 되고 새로운 결단의 약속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 새로운 언약이 뭐예요? 새로운 생활이라고 그랬어요. 7절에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준행하며 내 율례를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중에 왕래케 하리라. 새로운 언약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활의 변화가 있다는 거죠. 옛날과 달라졌죠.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옛 친구, 옛 버릇, 옛 언어 다 바뀌어져야 됩니다. 어떤 분이 예수 믿고 나더러 그래요. 아, 옛날 친구들 다 사라져서 친구가 없다고 그래서 예수 믿는 친구 새기라고 그랬어요. 새로운 목적이 생기게 됩니다. 내 율례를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중에 왕래케 하리라. 새 사람에게 새로운 목표가 있고 새로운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이 뭐냐? 첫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 인간이 사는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고 그러죠. 두 번째로 충성하는 목적을 우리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고, 세 번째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목적, 마지막으로 죽음도 각오할 수 있는 목적. 빌립보서 1장 21절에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니라. 참 쓸모없는 사람, 별 볼 일 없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택해서 무리 같은 사람, 영국과 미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100만 명을 예수 믿게 한 위대한 사람. 처음에 나의 목적이 바뀌어진 것을 봤을 때, 야, 나는 미국 가서 정치 공부하고 돌아와서 정치해야 되겠다. 목적이 가난하기 때문에 벌이밥 먹기 싫어서 난 정치하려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내 목적을 바꿔놓으셨어. 너희 나라는 너 아니래도 정치할 사람 많으니까 너는 신학을 해서 믿지 않는 너희 가족을 전도하라고 하는 목적이 완전히 뒤바뀌었어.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생각하셨으면 하우스보이 출신 정치 못하게 하시고 신학을 해서 돌아와 가지고 어머니, 형님들, 누님 다 전도하고 집에 있던 터줏가리 다 갖다 내 불살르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가족이 됐으니 참 하나님의 목적, 뭔가 내가 태어나서부터 하나님께서 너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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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야 된다. 어떻게 제가 미국 유학을 갑니까? 못 가지요. 근데 미군 부대 하우스보이로 집어넣어가지고 거기 Sergeant 파월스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이 왜 날 미국에 데려다 유학을 시켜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자기도 가난하고 돈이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너 얘 데려다가 공부시켜라.
하나님의 계획에서 움직인 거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이 다 예수 믿고 집사, 장로, 선교사, 목사, 전도사 된 것을 보면 하나님이 한번 목적을 완전히 변화시키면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데, 사도행전 11장 29절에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냈다고 그랬어요. 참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 박해한 사람인데 예수 믿고 바나바를 만나서 같이 선교 여행을 떠나고 이런 것을 봤을 때 하나님이 한 사람을 택해서 목적을 완전히 바꿔주면은 그 사람은 쓸모있는 사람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준비하신 헌금 하나님 앞에 봉헌 드리시겠습니다.